다음은 포토뉴스입니다. 오늘의 픽 확인해보시죠. 네, 이렇게 CG같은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올해 제이십오 회 무주반딧불축제 개최가 결정됐습니다. 올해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무주군의 반딧불이 서식지에서 진행될 예정인데요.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무주반딧불축제가 열리지 않아 아쉬워하던 분들이 많았죠. 아무래도 올해 역시 여전히 위험한 상황이라 축제장은 따로 조성하지 않고 대부분 사전 예약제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반딧불이 신비탐사, 그리고 무주의 자랑 태권도원과 연계한 일박 이일 생태탐험이 운영되고요. 또 사진에서 보시는 이 무주 반딧불 축제의 자랑, 낙화놀이도 이루어집니다. 이 사전 예약제이다 보니 참여 인원이 축소된다는 아쉬움도 있지만 이렇게 신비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다는 생각에 기대가 되는데요. 올 여름의 끝자락, 이제 무주 반딧불 축제에서 신비한 추억들과 함께 여름을 마무리하는 건 어떨까요? 네, 여기까지 오늘의 픽이었고요. 다음은 포토뉴스 갤러리입니다. 전주시 주민자치협의회 회원들이 미얀마 민주화를 지지하는 성금을 전주시에 기탁했습니다. 장수군은 칠월 한 달간 일손 부족을 겪는 농가를 위해 전 직원 일손 돕기를 재추진합니다. 덕진구 사랑의 울타리 봉사단은 사회 소외계층을 찾아 제철 식재료로 만든 밑반찬을 전달했습니다. 포토뉴스 마치겠습니다.